네, 이번엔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서울 은평구에는 시대를 거슬러 올라간 듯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북한산 자락이 감싸고 있는 은평 한옥마을입니다.
네, 도심과 가까운 곳에서 옛 정취를 머금은 한옥을 감상할 수 있어 서울의 이색 여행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심다혜 기자가 은평 한옥마을에 다녀왔습니다.
형형색색의 한복을 입고 포즈를 취합니다. 고즈넉한 한옥을 배경으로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릅니다. 관광과 산책 등 저마다의 이유로 한옥마을을 찾은 사람들. 복잡한 시내가 아닌 조용한 한옥마을에서 한껏 여유를 누리는 모습입니다.
힘들 때 보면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좀 그런 도시나 이런 데서 벗어나 있는 느낌이니까 마음이 복잡하지가 않고 좀 걱정을 날려버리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서울 은평구 한옥마을은 수도권 최대 규모의 한옥 주거단지입니다. 북한산을 배경으로 고즈넉한 한옥이 밀집해 있습니다. 마을 골목을 걷다 보면 구불구불한 북한산의 능선과 기와지붕의 곡선이 어우러진 색다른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한옥마을 곳곳에는 산책로가 조성돼 있습니다. 이곳 백초월길은 독립운동가 백초월 스님을 기리기 위한 길인데요. 이 백초월길을 따라 올라가면 천년고찰 진관사에 닿을 수 있습니다. 박물관과 미술관 등을 통해 한문화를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은평 한옥마을 일대를 국내 유일의 한문화 체험특구로 지정했습니다. 대표적인 체험 공간인 삼각산 금암미술관. 한옥마을 조성 당시 모델하우스였던 건물이 지금은 다양한 장르의 예술을 전시하는 미술관이 됐습니다.
현재 그 한지 공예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작가님들의 작품을 이 한옥 건물 안에 어, 조화를 이루면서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지를 직접 보고 눈으로 감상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게 되실 것 같습니다.
한옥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은평 역사 한옥박물관이나 무료로 한복을 대여해주는 너나들이 센터를 들르는 것도 한옥마을을 즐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전통문화의 멋을 즐길 수 있는 은평 한옥마을, 서울 도심 속 이색 여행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헬로TV 뉴스 심다혜입니다.